로라는 잘 지내고 있어. 그렇게 전해달래. 난 분명히 전했다. 로라가 엄마도 해적이라고는 했지만 설마 사황 빅맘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. 비브르 카드를 보여주면 분명 도와줄 거라고 했는데.
웃기는 소리 집어치워!
마마!
아직도 안 죽고 잘 지낸다고? 망할 게지! 어디 있는지 알면 어서 말해. 당장 자객을 보내서 없애버릴 테니까. 아직도 모녀지간인 줄 알다니 어이가 없건 그래. 만약 그때 그 애가 얌전히 결혼했다면 난 엄청난 힘을 얻었을 거야. 그랬다면 진작에 카이도와 빨간 머리 흰 수염까지 다 쓰러뜨리고 지금쯤 해적왕이 됐을 거란 말이다. 음, 넌 로라의 친구 도둑고양이 나미 맞지? 좋은 말 할 때 풀어. 그 애가 어디 있는지.
더럽게 쪼잔하군, 빅맘.
뭐?
로라는 결혼을 안 했을 뿐이야. 아니야? 해적왕이 되지 못한 건 너 자신이고 그것뿐이잖아.
루피.
다시 한번 싸움을 걸겠다! 네가 사황이면 다야! 잘난 척하지 마! 상디는 내가 꼭 데려갈 거야! 마지막에 이기는 건 바로 우리다!
음.